휴거 리포트. 이 리포트는 휴거 후에 일어날 일을 예상하여 기록한 것이다. 실제 상황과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어떤 일이 일어날지 미리 점검하는 목적으로 작성되었다. 휴거 발생부터 칠 년 환란기에 예상되는 일들을 리포트 형식으로 기록해 나갈 것이다. D-데이 휴거 발생. 일. 인자의 징조. 그날은 평소와 다름없는 평범한 날이었다. 한국은 한밤중이었고 뉴욕은 이른 아침, 예루살렘은 해질녘이었다. 처음 나타난 징조는 하늘이 기이하게 말려가는 모습이었다. 하늘의 변화를 그렇게 묘사할 수밖에 없었는데 처음 일어나는 현상인데다 하늘이 마치 양탄자처럼 말리며 걷어졌다. 하늘이 열리자 인자의 징조가 나타나기 시작했다. 같은 순간 지구를 진동시키는 강력한 나팔 소리가 잠을 자는 사람들과 일하는 사람들을 깨웠다. 그렇게 웅장한 소리는 지구 밖에서 들리는 것처럼 초자연적인 것이었다. 무슨 일인가? 그때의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인자의 징조란 무엇을 암시하는 것일까? 수많은 해석이 있지만 가장 설득력이 있는 것은 인자 자신의 모습이 하늘에 나타나는 것이다. 어느 누가 봐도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인정할 수밖에 없는 광경이 하늘에 나타난다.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기이하고 놀라운 현상이다. 이 광경은 지구 어디에 살더라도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다. 사람들이 기겁해서 하늘을 쳐다보기 시작했다. 모든 족속들이 장엄하고 경이로운 광경을 본다. 사람들이 가던 길을 멈추고 하늘을 쳐다보고 있다. 사무실에 있던 사람들도 창문으로 하늘을 본다. 한 사람이 하늘을 보기 위해 멈추자 세 사람이 멈춰서 보고 세 사람이 바라보자 열 명이 보고 열 명이 보기 시작하자 도시의 모든 사람이 하늘을 본다. 도시가 멈추었다. 갑자기 하늘에서 햇빛보다 더 밝은 빛이 쏟아지고 번개가 번쩍거렸다. 빛을 내는 중심에 인자의 모습이 있었고 그 주위로 천사들로 보이는 수억의 작은 빛들이 원의 형태로 둘러싸여 있었다. 예수 그리스도가 분명했다. 그분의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고 입에서는 좌우의 날선검이 나오고 있었다. 옷에서도 광채가 나는데 세상에서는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순수한 흰색이었다. 영광스러운 광경이었다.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뿜뿜 빰빰 나팔 소리가 장엄하게 지구 전체에 들렸다. 지구 반대편에 잠자던 사람들 중에 한 명도 깨어나지 못한 사람이 없을 정도였다. 나팔 소리에 지구가 깨어났다. 이 휴거의 순간 주님의 명령이 천사장에게 하달되었다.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나의 신부들을 데려오라. 천사장은 천사들에게 명령을 내렸다. 순간 천사들로 보이는 수억의 빛이 땅으로 쏟아져 내려가기 시작했다. 땅에서 이 광경을 바라보던 신부들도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있었다. 천사들은 각자 지정된 신부를 데려오기 위해 선택받은 신부에게로 내려갔다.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사방에서 모으리라. 어떤 신부에게는 일터로 천사가 찾아왔다. 어떤 신부는 잠을 자다가 깨어났고 천사를 보았다. 어떤 신부는 카페에서 지인을 만나고 있었는데 천사가 데리러 왔다. 천사의 방문은 최초의 영적인 조우였다. 천사가 신부에게 특별한 조치를 취하자 몸이 변화되기 시작했다. 변화되는 시간은 순간적이었다. 신부는 변화된 몸에서 쾌적한 기쁨과 환희, 거룩한 영광과 영원한 생명력으로 충만해진 것을 느꼈다. 육의 몸에서 고단하게 동행했던 질병과 노화의 느낌이 순식간에 사라졌다. 하나님께 영광. 신부의 소원은 변화된 자기 몸에 감탄하기보다 생명의 원천이신 그리스도께 향했고 순간 공중으로 치솟아 오르기 시작했다. 수억 개의 빛이 두 배가 되어 공중으로 솟는 모습은 압도적인 광경이었다. 남은 신자들이 울부짖었다. 주님, 저도 데려가 주세요. 일반인들은 이 광경을 보고 사진을 찍느라 여념이 없었다. 예수님 아냐? 예수님 같은데요. 사람들이 한마디씩 한다. 휴거다. 휴거가 일어났다. 휴거는 예수께서 세상을 심판하기 전에 준비된 신자들을 공중으로 들어올리는 것이다. 홍수가 오기 전에 대피했던 노아의 방주에 비유한다. 주님께서 약속하셨지만 부작용이 발생하자 교회마저 잃어버린 신앙이었다.
이날의 혼란과 공포를 무엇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 수천 년의 성경 예언이 성취되었고 그 후에 일어날 가공할 일들을 예상하니 공포와 애곡이 가득하다. 사고는 평소보다 소폭 증가했다. 그러나 엄청나게 증가하지는 않을 것이다. 휴거자가 갑자기 사라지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한다. 예를 들어 두 사람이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운전사가 휴거될 경우 동승자의 안전을 위해 자동차가 멈출 시간적 여유는 주어질 것이다. 하지만 도로에는 멈춘 자동차들이 많이 보일 것이다. 휴거가 발생했다는 사실과 자신이 땅에 남았다는 것을 인지하자 남은 자들에게 엄청난 쇼크가 밀려왔다. 실화인가? 꿈을 꾸고 있는 건가? 믿기지 않는 일이 일어났다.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초자연적인 사건이 발생했다. 혹시나 가족들을 확인하느라 통화량은 폭주하고 사람이 있는 곳은 어디든 모든 일을 중단하고 뉴스를 보고 있다. 예수님의 강림과 휴거 순간에 대한 수백만 개의 영상이 업로드 되었다. 삼. 첫 열매의 수확. 무신론자들은 장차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직까지 정확하게 알지 못한다. 하지만 남은 신자들은 아무리 모른다고 해도 들은 것들이 있어서 깊은 슬픔에 매몰된다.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첫 열매가 수확되었다. 선택받은 자와 남은 자들 사이에 선이 그어졌다. 전수검사에서 선택받은 자들이 올라갔다. 믿음으로 예복을 준비한 자들이 선택되었다. 그들은 슬기로운 처녀들이며 충성되고 지혜로운 자들이며 그리스도의 신부로 택함을 받은 자들이다. 주님께서 순종한 그들을 영화롭게 하셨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으로 전능자의 그늘 아래로 피하였다. 실종 영상은 다음 네 가지 케이스 중 하나로 예상된다. 하나님께서는 네 가지 경우를 모두 가능하게 하실 수 있지만 그중 하나를 결정하실 것이다. 일. 눈 깜짝할 사이에 사람이 사라진다. 이. 아주 짧은 시간 빛이 반짝한 후 사라진다. 빛이 반짝한 시간은 아마 변형되는 순간일 것이다. 삼. 예수님처럼 부활 후에 변화된 상태에서 공중으로 올라간다. 사. 변화된 후에 한 줄기 빛처럼 공중으로 솟아 올라간다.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휴거가 발생했다. 실상을 알고 보면 남은 자들에게는 통곡할 일이다. 남은 이들에게 오늘 하루가 갑자기 종말처럼 길게 느껴졌다. 깊은 슬픔이 밀려왔다.